자, 터진다. 이거 맞으면 날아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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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wimming 게임이야, 뭐야?
헤엄치고 와. 터진다.
살려줘!
자, 뭐야, 몇 명 잡힌 거야 혹시 얘들아? 이거 몇 명 잡힌?
아홉 시 첫 일리아칸 출격. 존나 재밌겠다 그냥. 다같이 이 뉴비들을 핥읍시다 여러분들. 존나 맛있을 거예요. 자, 참여 안하고 전 관전만 할 겁니다. 색피가 개고통 받는 거를 오늘은 다같이 여러분들.
저거 정화론이 없으면 이제 보급 정화라도 약간 해가지고 좀.
출발 전에 오늘 우리 시간 정해놨잖아. 새벽 세 시까지 하는 걸로. 일단 오늘 깨면 너무 좋고, 만약 못 깬다 그러면 내일도 좀 모이는 걸로.
그러면 내일도?
왜냐면 일리아칸은 중요해. 아브렐슈드는 실패해도 그만인데 일리아칸은 너희 장비랑 직결돼 있어서 진짜 중요하거든. 무조건 해야 돼.
이걸 딱 한 개씩만 부시는 거야. 제일 가까운 거.
오, 뭐야?
뭐야, 바다에 뭐가 있어.
자, 이번 한 번만 보는 거야.
뭐야 이거?
네.
아. 괴물인가 괴물?
여기, 여기 배경이 어디더라?
그니까 괴물이 있나봐.
뭐야? 물고기다.
우와, 일리아칸인가봐.
아, 미역괴물이다.
아닌데?
아니네?
찍는다. 자, 바닥 조심해, 바닥 조심해 얘들아. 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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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서 따라다녀, 붙어서 따라다녀.
아, 아, 갈려요.
가능하면 딜하면서 따라다녀.
아, 넷시, 네 시.
<laughs> 맛있다.
읍지 네 시,
자, 자, 자,
맛있다.
읍지 네 시.
이거 뭐?
검정색.
자, 검오초엔,
안 먹어지는데?
됐어.
내 몸에 이상한 게 들어왔어.
검오초엔, 검오초엔.
또 왜?
검, 오, 초, 왼.
자, 일로, 이쪽, 이쪽 뭐야?
검, 오, 초, 왼.
아직 들어가지 마.
아, 드, 아, 뭐, 아, 나 들어가.
오케이, 잘했어. 자, 알려줄게.
아, 나.
알려줄게. 맛이 어때? 자, 이건데, 이거 어떻게 하냐면, 자, 이거는 이제 영상만 이때 정화로 풀고 이제 무력을 해야 되는 거거든?
이게 뭐야?
아, 이거 설명을 해줄게. 그거.
뭐라고?
야, 이런 기믹들을 내가 가만히 있기 좀 그러니까 내가 설명을 한번 해줄게.
약간 노말.
한 번씩.
자, 앞에 헤드 누굴까?
나로시.
잡혔네, 근데.
읍지예요. 고쳤어요.
나 어라?
깨!
자, 무력 준비해. 무력 나올 거야, 저거.
응.
자, 기다려. 자, 맞아. 지금 디버프 창 봐봐. 초록색. 자, 노란색 든다? 성부.
지금.
빨간색, 지금.
다 던졌어.
그렇지.
나이스.
무력 된 거야. 이러면
나이스.
나이스.
넘어간 거야, 일단. 자기 색깔이 맞는 그거를 평타로 부시면 돼.
아!
어,
부셔, 이쪽 셋이 부셔주면 자기 라인에 잘 맞춰서.
자기 시간 그 자기
어, 검은색.
아, 시간에서 맞춰서?
원래 자리에서
어.
어.
자, 초록, 다른 색깔 부시면은 어떻게 되느냐.
됐다 왔어, 나.
세 개 부시면 뒤져요.
너무 멀어서.
부쉈어요.
응? 잘못 부셨니?
좆됐다. 야, 타이밍 못 맞췄다. 좆됐다.
네?
일단 여기까지, 얘들아.
오케이.
오, 깬 거야?
오,
여기까지 하자. 아니야, 여기까지 하자.
우와.
그냥. 멀게. 야, 안전하게, <laughs>
어, 도망간다.
오.
안전하게 실리안 넘어갔어야겠다.
어?
됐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
오. 홍수 났는데?
얘들아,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 이제.
응, 응.
우왕.
우리가 여기서 다음 스테이지까지 물에 안 잠기고 이동을 해야 돼.
이동만 해?
아.
이동만 하는 거야.
보자, 이거만 해보자.
자, 근데 대신에 얘를 잡아야 돼. 일로 와.
잡아야 돼?
일 분 안에 얘 피를 다 까야 돼, 실드라.
아하.
얘를?
근데 실례하는 잘못
어, 봐봐. 잘 봐. 어, 잘 봐. 바닥 조심해. 바닥 터진다, 이제. 바닥 터진다.
바닥이 잘 안 보여.
잘 안 보일 거야.
물이 차오른다.
이게 뭐야?
왜 흡수 계속 흡수만 떠요?
깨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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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
자, 앞에 조심. 뒤로 와.
뒤로 와?
이거 구십칠까지 까야 돼. 구십칠까지. 구십칠까지. 얘들아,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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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아이고야, 잡혔다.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촉수 플레이!
이러면 너네가 너네가 이제 이러면 딜을 못해. 딜을 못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속박 플레이 뭐야?
딜 안 밀리겠지?
오라, 오라, 오라.
죽었어. 전멸?
자, 익사.
오로로로로.
뭐야? 우와.
우엑. 우엑 죽었다.
헐.
자, 쓴다.
그래서 똥싸 하긴 했는데.
자, 조심. 오케이. 이거 맞았네.
아웃.
자, 아홉 줄 남았다. 밀어봐. 됐어, 밀었어.
나이스.
자, 밀면.
아이차.
자, 우리 이제 가야 돼요.
오, good.
검은초에
그냥 가야 돼요.
와, 나만 죽었어.
자, 이건 봐도 돼.
오.
두려움이 느껴진다고?
승질났, 승질났다.
오. 건물 뿌린다.
쫄았단 얘기야?
물 개 좋아하네.
시원하잖아.
우리한테 우리한테 쫄았어 쟤는.
너 싸우다 말고 도망가는 거야?
튄다.
저까지 가야 돼. 우리가 올라가서. 올라가야 돼.
와, 워터밤!
워터밤.
자, 앞으로. G 눌러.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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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아니, 로시의 쉴드가 너무 달달해.
들어가. 야, 앞에 G 누르지 마. G 누르지 마. G 누르지 마. 기다려. 야, 초록색 왼쪽, 검은색 오른쪽.
네.
대기해. 자, 들어가. 그렇지.
오! 좋다.
왜, 이거 왜 맞춰야 돼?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야. 자, 기다려.
거모초웬 거모초웬 거모초웬.
그러니까 스택 쌓이니까. 검은색이랑 초록색 같이 뭉쳤어. 스택 쌓이니까.
어야 어야 어야.
디버프가. 앞에 잡힌다.
잡히시겠다.
자, 아가표는 자, 밖에서 헤엄치고 와라.
스페이스바 연타하시고.
어.
난가?
앞에 잡혔니?
어, 내가 일부러
잡히셨다.
헤엄치고 와.
어, 콕콕 코로콕.
잡혀줬어 얘들아.
어, 헤엄치고 와.
아,
읍지 잘 가라.
<laughs>
자, 안으로부터, 안으로부터, 안으로 붙는 거야.
딜해 얘들아.
안으로부터.
오.
지금 때려.
잡았는데.
비조심.
그 세 번 빠진 사람 나온다.
맞지마.
익사.
자, 터진다. 이거 맞으면 날아간다.
어어 어어 아, swimming 게임이야 뭐야.
헤엄치고 와. 터진다. 자, 안에 헤드 세 번. 잡아줘. 어, 잡혔다.
표, 왜
읍지
자,
표현이 왜 헤엄치는 걸로
잡혔어.
헤엄치고 와.
보이지?
안녕 얘들아.
자, 헤엄치고 와.
읍지 세 번째, 읍지 세
안녕.
죽겠다.
번째.
자, 뒤로 와. 맞았다. 빼. 열심히 헤엄쳐.
<laughs> 존나 존나 집중하지 마.
뭐지, 이거 물에 막 계속 빠지면 죽어?
뭐야?
어쩔 거야.
아니 이게
읍지는
세 번인가 두
뭐야? 이게 뭐야?
얘들아, 일단 말해, 말해줄,
번밖에. 두
뭐야?
일단 말해, 말해줄게.
번밖에.
어 뭐야? 살려줘!
자, 미야, 몇 명 잡힌 거야, 혹시 얘들아? 이거 몇 명 잡힌? 무력 스킬. 자, 아무튼 까줄게.
가자!
빡세래. 여기서 각성기 맛있게 쓰는 거야, 얘들아.
아, 못 쓰겠다, 각성기.
왜 못 쓰시죠?
칠 초 남았어.
아이고야. 그건 본인 사정이고.
지금!
자, 나올 준비하고. 나와. 또 나갔다 오고.
팔자마자 뭐 있는 줄 알고 했었는데.
저 영롱하고 계란 먹고 싶다.
자, 카운터니까 카운터 치는 거 이용해서 나 신란 날릴게. 자, 카운터 쳐줘.
야!
자, 여기 쳐줘. 지금 이렇게. 그렇지. 암수 깠다. 자, 나머지 여덟 줄 밀어야 돼. 일 분 안에 밀어야 돼. 자, 내가 말한 거 다 피한 다음에 미니맵 봐. 미니맵 봐. 보스 위치 봐. 이거 카운터야. 자, 셋이 가.
셋이다.
자, 헤드 주시. 자, 헤드 카운터. 그렇지. 자, 빨리 때려. 시간 없다, 얘들아. 사십 초야.
이거브.
그 안에 밀어야 돼. 잡혔다. 딜해. 남은 사람 딜해.
음.
두 줄.
한 줄.
그렇지. 이러면 끝이야.
나이스!
와, nice! Nice, nice!
나이스!
뉴비들도 잘하고 있어 진짜로. 돌아다니면서 봤거든? 읍지가 진짜 확실히 딜하는 게 많이 늘었어.
최대한 뒤를 우겨 넣으려 했어.
음. 우와! 어머, 날라온다.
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봐.
이 역겨운 땅에 붙잡혀 있었다.
어? 카사딘 있어, 남친.
감히, 감히 신성한 아크라시아를 역겨운 땅?
에? 이거 제 남친이에요.
야야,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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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 만나러 오잖아, 남친이네. 매주 보더니.
아니, 아, 참나. 남친은 미안한데 하얀 길에 가면 있는 존나 잘생긴 애 있어.
예?
그 제 남친인데요?
라우리엘이라고.
에?
남 죄송한데 제
그 읍지 남친인데 읍지만
그거, 그거, 아니,
내 남친인데?
남친이에요.
쳐다보던데.
남친이야.
뭐?
제 남친이라니깐요?
라우리엘, 라우리엘의, 라우리엘 나, 나밖에 몰라, 걔는.
라오리에 내 거야.
강렬한 시선 읍지한테만 보던데.
아니, 뭔 소리야, 사람들.
소리야.
라우리엘의 강렬한 시,
라우리엘 내 거야.
안 보는 거 아니냐?
라오리에 내 거야.
스킵해도 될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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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니네 남친 지나간다.
라우리엘의 강렬한 시선에 녹아버렸다. 해응. <laughs>
일리아칸 겨우나
<laughs>
거리두기.
강렬의 시선. 아, 녹아내려, 해응.
죽음의 왕 앞에
어, 저 난 내 건데?
저 난 내 거는 뭐야, 커플템이네. <laughs>
아, 아, 뭔 소리예요.
맞네, 맞네.
이거 이렇게 숨겨놓고 있던 거였어?
어, 뭐야, 왜 밑에 게이지 있다.
촉수 깨. 너무 센 스킬로 깨지 말고 그냥 약간 잔바리 스킬로 깨.
뭘 막 긋는데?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자,
뭐지?
뭐지?
자, 여기서 이제 빨간색 해골이, 자, 빨간색 좀비가 우리가 드리블을 해야 될 해골을 따라다닌다.
네.
잘 봐. 이거 보이지?
뭐래?
이거 일로 와봐. 빛난 해골 보이지?
빛나는 해골.
응.
응.
이거를 주워서 드리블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들면 이속이 줄어들거든? 시기로 둘 거야.
어, 뭐야, 무서워.
시기로 둘 거야. 시기로. 자, 빨간색이 온다. 던져. 받아주고. 똥은 밖으로. 똥은 최대한 밖으로.
또 똥 밖으로, 똥 밖으로.
똥은 밖으로. 똥 밖으로 빼고 안으로.
또, 막,
이제 던져.
혼났어.
시계 방향으로 쭉 멀리.
자, 그다음 이쪽 대기해. 내려가, 내려가. 쭉쭉 내려가.
대기
그렇지.
아우 느려.
어?
똥 빠져주고.
똥은 밖으로. 똥은 최대한 밖으로 얘들아. 자, 던진다.
몸에 초록 하는 게 똥인가?
던진다. 어, 초록색 똥이야.
어, 나, 나, 나 빨간색 되는데 어떡해, 어떡해?
음, 그건 상관없어.
아야. 아,
던져? 던진다?
뭘 던지
던져야
뭐야,
똥똥똥.
자, 끝났어. 진화 준비해.
오.
얘네. 자, 보지마.
보지 말고 보지 말고.
가자. 오케이. 자, 뒤로 와. 자, 이거야. 일렉칸 뒤로 와. 일렉칸 뒤로 와.
일리아칸 뒤.
일렉칸 뒤로 와, 얘들아.
아.
그림자 밟아.
그림자. 아.
자, 한 명 걸렸다. 자, 일로. 자, 핑 찍어줄게. 일로.
어, 뭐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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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반대로 한 번 더.
아이고.
오케이. 자, 빼.
난, 난 죽었어?
나머지 빼. 아, 나머지 빼. 몇 명 당했니? 세 명?
두 명.
두 명? 오케이.
등 뒤에.
아.
여기가 안전자리야, 여기가.
아래로. 반대 위. 자, 오른쪽으로. 조금 조금 치고 조금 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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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밖에 나가면 안 되지. 한 번 더 반대로. 아, 쭉, 쭉, 쭉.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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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안 끝났어?
잠깐, 잠깐, 잠깐. 이제 끝난 줄 알아, 얘들아?
넷이다, 넷이야.
끝나 있고, 끝나 있어. 새끼들아.
빵줄.
일로 와.
왜 안 끝나?
뭉쳐. 자, 말해줄게.
영줄 패턴이 따로 있어.
아.
자, 일 파티 곱삼, 이 파티 곱삼 플러스 일이야.
오.
자, 밖에 열두 시, 한 시, 세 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아홉 시, 열한 시 분신 카운터가 나와. 무조건 쳐야 돼. 그냥 분신 던져. 일 파티 분신 던져.
어?
팍팍 던져.
던졌어.
야, 야, 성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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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부.
성부.
야, 카운터, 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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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카운터가 어딨어?
파괴 스킬 넣어. 밖에서 나와. 밖에서 카운터가 나와. 야, 일곱 시 나왔다. 일곱 쳤어.
쳤어, 어, 쳤어.
자, 자기 자리 지켜. 다시 칠게.
응?
자, 팍팍 던져. 스킬 넣으면서. 자, 빼, 나와, 나와, 나와. 자리, 자리 먹어, 얘들아. 하, 어디야, 카운터.
카운터 열두 시.
오케이.
모자라, 기다려봐.
자, 부식도 던져. 또 부식 던져.
응.
또, 또, 또.
던졌어.
세 시. 아, 한 시, 한 시, 한 시, 한 시 못 쳤다.
아, 한 시, 아, 잘 그럼.
못 쳤다.
아이고.
자, 자리 지키는 거야, 이제부터.
오케이, 뭔 말.
자기 자리만 쳐.
파괴 던져?
던져야지. 카운터 봐봐, 카운터 봐봐, 카운터 봐봐. 일곱 시. 나 쳤다, 그냥.
오케이, 나 열한 시.
야, 다른 사람 쳐줘야 돼.
카운터 쿨.
나 쳐서 카운터 쳤다. 잠깐만 쳐줘. 열두 시.
열두 시. 나 삼 초, 이 초, 일 초.
열한 시 조심해, 열한 시 조심해.
아홉 시 쳤어.
오케이. 효야, 부식.
부식 들어가.
안에 조심, 안에 조심.
부식 넣었다.
팍팍 던져, 팍팍 던져, 팍팍 던져.
풀어줘야 돼.
여섯 시, 여섯 시.
아, 이거 안 쳐졌다.
여섯 시 쳤어, 여섯 시 쳤어.
나이스.
Nice.
나이스, 끝났어.
Nice.
와.
Nice! 와, 이거 아, 다행이다.
나이스. 야, 표호가 마지막에 잘 쳤다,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와.
다들 너무 고생했다.
아, 지렸다.
도철이다. 양양 펀치.
야옹! 야옹 브레스!
야옹 뭔데?
더빙 뭐야?
<laughs> 더빙해버렸어.
뭐야, 도철 개쓰잖아.
어, 존나 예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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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야옹이 죽나?
왜 먹어버리는 거였어?
뭐야?
아, 아쉽다. 담비랑 나랑 누워서.
그러니까 너무 아쉽다.
아쉽다, 진짜.
걱정하지 마.
선클 샤샷!
오늘 화요일이라서 내일 또 깨야 돼. 걱정하지 마. 내일 초기화야.
내일 삼관이지?
아, 아 오늘 아 오늘 말고 이제 수요일 초기화니까 걱정하지 마.
아, 오늘 화요일 삼관.
음, 상관.
너무 빨리 간다 시간이.
아, 띠껍게 생겼어.
너무 띠껍게 생긴 거 싫어요.
어지럽다 어지러워.
낫은 낫은 예쁘다.
도철로 봉인해두었네. 서둘러 일리아칸을 쫓도록 하지.
서둘러 일리아칸을 쫓도록.
진짜 붉은 달처럼 생겼다.
일단 이거 보고 일단 봐.
잠시만.
내일은 우리 이거 시, 스킵하는 거야.
오늘 봤으니까.
그렇지. 자, 그렇지. 이거 맞지.
내일은 다 자동 스킵 걸어놓으라 하자.
어, 내일은 자동 스킵 걸고 하자 이거.
좋아요.
저 뭐 날라오는데?
어, 뭐야? 저 파란 구슬? 아, 영혼인가봐! 사람들 영혼이야.
헐.
어.
지금 제물 바쳐서 붉은 달 만드는 중.
헐.
야무지게 먹네.
아, 멋있다. 저러고 싶냐고.
이제 반딧불이 같이 생긴 게 뭐냐고 진짜. 아니.
일곱 개의 돼지 생각난다.
귀여운데? 아, 해골이네.
그러니까 아, 저 옆에 왜 지나가? 존나 귀여워.
뿔뿔뿔뿔 지나감.
그러니까 존나 귀엽게.
맹주야, 네 남친 지나간다.
예? 내 남친 좀 세네.
우와.
와, 저 날개, 야, 날개,
간지나는데?
뭐야.
날개 간지난다.
폭락.
심연의 바다. 심연의 바다를 지배한 애래. 심연의 바다.
와, 성우.
와, 성우 미쳤다.
진짜.